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와우넷 채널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제공하도록 우리 모두 노력할 거예요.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와우넷 홈페이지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컴퓨터와 모바일 둘 다 이용하기 쉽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으니 많이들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 주에도 재미없는 채권 상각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 프리미엄 채권은 시간이 지나면서 매 분기마다 그 줄어든 자산 가치에 또다시 발행 당시의 이자율이 곱해져서 상각이 되죠. 그러면 이자 비용은요? 실제로는 10만 원씩 꼬박꼬박 나가지만 장부상의 이자 비용은 점차, 이게 장부상의 이자 비용은 점점 점점 줄어든다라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아주 재미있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만약 프리미엄 채권을 발행해 놨다면 손익계산서상의 이자 비용은 그 채권의 만기일까지 매년 매 분기마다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또 프리미엄 채권에서는 이자 비용으로 기장되는 금액이 액면 이표보다 항상 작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회계적으로 풀어 말씀드리면 실질적으로 돈이 나간 것보다도 덜 나가는 것처럼, 그러니까 좀 더 좋아 보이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단 말이죠. 또한 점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자 비용은 어떻게 돼요? 자산 가치가 줄어드는 것만큼 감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용이 줄어든다, 점점 좋아지는 것처럼 보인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걸 다시 풀어보면 우리가 보는 장부상의 비용이 더 적게 계상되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고요. 또 우리가 보는 이익은 조금 더 과대하게 계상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반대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채권을 발행을 했는데 이번에는 디스카운트 채권을 발행을 했어요. 이 회사의 실질적인 이자 지급액과 장부상의 이자 비용은 어떻게 보이게 될까요? 자, 한번 또 지난주처럼 해보겠습니다. 디스카운트채에서의 이자 비용을 계산해 보죠. 지금 채권에서 발행 당시의 이자율을 11%였다고 가정해 보면 똑같은 채권 10% 이표가 있으니까 이 채권의 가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현재 가치, present value는 자, 10만 원 나누기 1.11 더하기 2년, 그러니까 1년 후에 나오는 110만 원에 대해서 또다시 1.11에 두 번이니까 2년이니까 자승. 이렇게 해서 9만 90원 더하기 89만 2,785원을 하게 되면 98만 2,875원이 됩니다. 당연하겠죠.
발행 당시에 이 채권은요, 시장 이자율이 11%였는데 그보다 낮은 10%만 주기로 약속했잖아요. 그럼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같은 신용등급인데 어떤 채권은 11% 주는데 이거 10%만 준다면 살 이유가 없어요. 그럼 그래도 사게 하려면요, 현금으로 보상을 해야만 하죠. 그래서 더 싸게 팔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만큼 정확하게 디스카운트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채권과 주식의 다른 점이 뭐라고요? 채권은 주식과 다르게 그 공정가치, fair value가 매우 정확하게 형성이 된다라는 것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주식은요, 조금 과도하게 평가될 수도 있고 과소하게 평가될 수 있어요. 살 때 내가 남보다 비싸게 살 수도 있고 싸게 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채권은요, 늘 공정가치가 매우 정확하게 형성되어 있는 데다가 또 주식은 어떻다고요? 재수 없으면 바닥을 모르고 떨어질 수 있는데 채권은 어때요? 부도만 나지 않는다면 결국 만기에는 이래이래 왔다 갔다 하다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점이죠. 그래서 초보 투자자일수록 좀 더 공정하고 안전한 채권부터 배우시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이 채권의 이자 비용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좀 전에 장부가치 얼마? 98만 2,875원 디스카운트 되어 있었죠. 이에 대해서 이자 비용은 어떻게 된다? 발행 당시의 이자율 11%로 곱해주면 얼마가 됩니까? 10만 8,116원이 됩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이자 지급은 10만 원이 나간 거잖아요. 이건 불변. 어떤 형태의 채권이든지 약속되어 있던 액면 이자율로 이자가 나간다는 것은 불변. 실제로 지불된 이자도 10만 원. 하지만 장부에는 어떻게? 그보다 많은 10만 8,116원이 이자 비용으로 나간 것으로 기장됩니다. 역시 할인채에서의 이자 비용은 어떻게 된다고? 액면 이자율보다 늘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장부 가치에서 상각을 해준다면 상각은 여기서 더해주겠죠. 자, 그럼 기말 장부 가치는 얼마가 돼요? 99만 991원이 되죠. 장부 가치가 그만큼 올랐고 그 이듬해에는 당연히 늘어난 만큼 이자 비용은 더 커지게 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자 비용을 또 마저 구해볼까요? 장부가치가 얼마였다고? 99만 991원. 여기에 발행 당시의 이자율 11%를 곱해주면 10만 9,009원이 됩니다. 역시 이자 비용이 지난번보다 더 커졌죠. 그 이유는 어떻게 됐어요? 그 이전보다 장부가치가 상각돼서 더해져서 올라왔기 때문에, 커졌기 때문에 그 커진 거에 대해서 이자 비용이 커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요 9,009원을 다시 상각시키면, 그러니까 더해주면 마술처럼 기말의 장부가치는 정확하게 100만 원이 된다는 것도 놀랍습니다.
야, 정말 이런 오묘한 회계 원칙을 누가 만들었는지 재밌죠. 이 기업 회계 전체를 통틀어서 요 이자 비용의 상각이라는 개념이 제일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요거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러 번 들으셔서 이해만 하신다면 오히려 회계의 재미를 느끼는 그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만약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면 다른 것은 다 몰라도 요것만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할인채에서는 어떻다? 실제로 나가는 이자 비용 10만 원이 나갔지만 그보다 더 많은 비용이 나간 것으로 기장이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할인채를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손실이 과대하게 계상돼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이것은 이익이 과소하게 조금 더 실질적 이익보다 더 낮게 계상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 말은 곧 장부상의 이익보다 실제 이익은 더 크다라는 거죠. 조금 복잡하지만 이론을 충실하게 설명했던 이유는 이게 실전에서 정말 많이 활용되기 때문이에요. 위에서 설명한 것을 그저 프리미엄채는 이자 비용이 작아진다, 뭐 이런 식으로 외워두면 1년도 채 못 갑니다. 디스카운트 채권은 시간이 갈수록 이자 비용이 커지고 파 가격으로 수렴한다, 이렇게 딸딸 외우는 것도 내 것이 될 수 없어요. 그 원리를 차분하게 이해해야만 여러분들이 오래 내 것으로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프리미엄채는요, 어떻다고? 시장의 이자율보다도 이자를 더 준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때문에 액면가보다는 가치가 높아져 있다는 것을 먼저 떠올려야 돼요. 여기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자 비용은 내려오기 때문에 점점 상각을 해서 줄어들게 되는 거죠. 시간이 갈수록 기업의 재무제표는 점점 좋아지게 된다는 것을 수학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다면 완전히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장부상의 이자 비용이 더 적게 계상돼서 실제로 이익이라고 발표한 것보다 실질적인 회사의 이익은 더 작다는 것도 조금만 더 생각하시면 충분히 이해가 가능하실 겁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